안녕하세요. 네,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네, 오늘은 그 빌딩 리모델링으로 고수익 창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100세 시대에 접어들면서 정년 퇴직이 거의 뭐 50대 초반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앞으로 그 수입 없이 살아가야 될 날이 상당히 많이 길어졌습니다. 이럴 때 주거 비용을 최소화하고 나머지 여유 자금으로 수익형 부동산을 마련을 해서 현금 흐름이 끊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투자 대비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빌딩 리모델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모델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리모델링인가는 우선 그 신축보다는 비용이 저렴하고 공사기간이 짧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신축 비용의 약 한 30, 40%, 그리고 기간은 뭐 한 4, 5개월이면은 충분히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 다음에는 이제 수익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건축 규제가 강화가 되면서 3, 40년 전보다 용적률이 상당히 낮은 지역이 많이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주차 관련 법령들이 많이 또 확대가 되면서 거의 뭐 주차를 거의 확보를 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서 연면적으로만 보면은 약 한 500평에서 약 한 300평까지 이렇게 상당히 많이 신축했을 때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은 건축 당시에 건축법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예를 들면은 숙박업소 같은 경우에는 신축했을 때 주변 환경에 의해서 숙박업소 허가가 안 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간혹 이렇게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용적률을 상당히 많이 적용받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용적률을 현재 규정보다도 훨씬 더 많은 용적률을 받은 건물들은 반드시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을 해야지 훨씬 더 수익률이 올라갑니다. 많이 받은 용적률은 사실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런 굉장히 좋은 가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곳에 빌딩을 사서 리모델링을 해야 하느냐 하면은 정말로 정확하게 매 눈으로 직관하고 관찰을 해서 구해야 됩니다. 우선은 가장 보편적으로 권장해 드릴 만한 지역은 역세권의 주거나 상권이 활성화된 이런 혼합된 지역을 먼저 선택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쪽 주변에 맞는 상권에 맞는 신규 임차인을 다시 한번 적용을 하면은, 요즘에 운이 좋으면은 뭐 신규 임차인이 들어와 가지고 빌딩 내부나 외부 인테리어까지 전부 다 본인이 새로 다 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내 자본 추가 투자 없이 수익률도 상당히 많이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신 5년 정도의 임차 보증도 해드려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리모델링을 할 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체크 포인트가 있는데, 우선 자금의 여유 자금이 조금 있어야 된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공사기간 동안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임대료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제 그 건물을 매입할 때 대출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대출 이자 정도는 수익이 없는 동안에도 내가 지불할 수 있는 그런 그 여유 자금을 확보한 상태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공사기간을 이렇게 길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공사기간을 땡길 수 있는 관련 건축 법령들을 미리미리 체크하고 숙지하셔서 공사기간 중에 공사가 중단돼서 공사기간이 더 늘어나지 않는 그런 조치를 사전에 취해야 되고요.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먼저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에 보면은 구조란에 보면은 거의 뭐 대부분은 요즘에는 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거의 다 지어졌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그 단단하지 않은 연화조 구조인 경우에는 리모델링 비용이 상대적으로 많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먼저 발급을 받아서 구조란을 항상 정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누수입니다. 누수나 결로 현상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꼼꼼하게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공사 비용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공사 비용은 어떤 내외장재를 쓰느냐에 따라서 공사 비용이 뭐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공사 외장 재료로는 유리를 들 수가 있는데, 유리를 사용을 하면은 우선 그 건물 개방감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그다음에 건물 자체가 굉장히 좀 커 보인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단점으로는 그 냉난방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는 점을 들 수가 있죠. 겨울에는 좀 춥고, 여름에는 좀 더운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많이 사용하는 것이 석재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석재는 굉장히 뭐 견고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들 하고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색상의 변화가 별로 없기 때문에 다양한 디자인을 연출하기가 어렵다는 점, 이런 부분을 들 수가 있고, 세 번째는 금속 재료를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금속 재료는 우선 뭐 가공이 편하고 비용이 저렴하기는 한데, 단점으로는 오염되거나 부식이 되면은 보기가 흉하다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금속 재료는 징크라는 재료가 있는데, 징크 재료는 세월이 이렇게 변할수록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변해가면서 건물이 훨씬 더 고급스럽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이렇게 리모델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더 많은 매물은 이렇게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은 더 많은 정보, 그리고 더 많은 매물, 그리고 더 많은 테크닉을 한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